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오늘 이 비트토렌트 종목 제가 긴급하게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종목 현재 개입해 있는 세력들의 차익 실현 일정이 공개가 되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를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되는 이유가 생겼는데요. 정말 이번 기회가 최소 몇 개월 동안은 찾아오지 않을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이 세력들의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 전략만 잘 가져가 보셔도 이후에 나오는 반등에 우리가 크게 먹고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런 기회에서 구독자분들이 손쉽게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오늘 영상에 공개해 드렸으니까요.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앞으로 행복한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세력들의 차익 실현 일정이 나온 가장 큰 이유는요, 미국의 셧다운이 진행이 됐기 때문입니다. 자, 미국의 셧다운은 결과적으로는 10월 1일까지 예산안이 결정되지 않게 되면서 미국 정부가 멈춘, 즉 스탑을 한 현상을 셧다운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단순히 셧다운이라는 이 키워드만 봤을 때는 시장의 악재로서 오히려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셧다운은요, 정확하게 매수 기회로서 시장에 작용하게 됩니다. 왜냐? 이미 과거부터 이러한 패턴, 즉 2019년부터 이러한 패턴을 계속해서 보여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암호화폐 대장인 비트코인, 그 다음에 알트코인의 대장인 엑스알피 리플, 그 다음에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 이 코인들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보시다시피 2025년 전인 2024년 9월, 10월, 11월, 12월, 즉 셧다운이 진행되는 예산안이 결정되는 10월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엑스알피 리플 종목도 보시면 11월부터 거래량 크게 들어와주면서 엄청난 상승 흐름 보여주게 됐죠. 그 다음에 도지코인조차도 9월, 10월, 11월 이때부터 거래량 터져주면서 하락하던 가격이 바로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그 다음에 알트코인, 그 다음 밈코인 너나 할 거 없이 전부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패턴을 보여줬던 게 결국에는 셧다운이라는 악재가 등장을 했지만 이 악재가 해소가 되게 되면서 이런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지금 딱 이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곧 있으면 이 셧다운에 대한 악재가 해소가 되게 되면서 시장의 수급이 들어와주게 되고요. 수급이 들어오면 뭐다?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들은 이때 자신들이 그동안 모아놨던 물량들을 차익 실현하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자리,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딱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정확하게 딱 이런 지점이다. 현재 우리 오늘 코인의 가격이 딱 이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나오는 이런 상승분을 기다리면서 투자에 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셧다운에 대한 악재가 등장을 했지만 비트코인 현물 ETF는요, 3거래일 연속으로 순유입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현물 ETF 역시도 순유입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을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비트코인 9월 약세 과거 패턴과 동일 10월 강세 국면 진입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시면요. 10월 진입 후 비트코인이 80% 확률로 상승을 했습니다. 왜냐? 9월은 전통적으로 약세, 즉 10월 1일까지는 예산안 때문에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그로 인해 9월에는 전통적 약세를 보이는 패턴을 보였으나 80% 확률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 상승률이 평균 21.89% 상승률이다 라고 실제 기록이 됐습니다. 언제부터? 2019년부터요. 그러니까 매년 보여줬던 패턴이기에 세력들은 그동안 모아놨던, 즉 그동안 좀 상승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오히려 매수를 해서 물량을 확보한 거고, 그 물량 확보한 거를 언제 10월 이후에 나오는 이런 상승에서 이들이 차익 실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자리가 정말 다시는 오지 않을 마지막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조금만 더 지켜보고 지켜보고 매수해야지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절대로 투자로 돈을 벌기가 힘드실 겁니다. 왜냐? 이미 상승이 나왔을 때는 세력들이 차익 실현 매물을 던지면서 물량을 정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즉 언제 갑자기 상승하던 가격이 떨어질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대응을 하셔야 이후에 나오는 이런 상승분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구간에서 익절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정보들이 늦는 사람들은요, 상승이 나오자 지금이라도 매수할까 하면서 이런 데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상승분 먹는 거, 이 캐파도 작아질 뿐더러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그 가격대에서 마음 졸이면서 투자를 할 수가 있고, 실제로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물려 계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모아나가는 그때 우리도 같이 따라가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차트 분석과 시장 분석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목소리 높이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투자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매수 타점, 그리고 우리가 어느 정도의 익절 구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이 손쉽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예정이니까 여기까지 꼭 챙겨가셔서 이제는 더 이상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같이 하는 투자, 그러니까 정보들을 공유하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투자 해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가장 최근에는 제가 아반티스 종목 제가 딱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후에 나오는 이러한 상승 흐름을 실제로 보여주게 됐죠. 실제로 이 아반티스 종목 저번 라이브 방송 잠깐 살펴보시면
지금 현재 시간 9월 17일 오후 7시 2분 이렇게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시간만큼 오늘의 이 새벽 시간을 잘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좀 기대되는 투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만 특별히 이 시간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채팅창을 보니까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떤 종목이 좀 좋을까요? 라는 식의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한 종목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아반티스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제가 이미 지난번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유해드린 바가 있죠. 보통 지금 다른 종목들 예를 들어 대장 종목이 뭐 리플 이런 것들 이미 선반영이 됐습니다. 이 가격 반영이 다 되면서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 아반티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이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의 차트를 보셔도요. 지금 이 보시면 9월 17일 오전 오후 7시죠. 오후 7시 기준으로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 이런 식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 동반하면서 같이 터져줬죠. 그리고 이 고점, 그러니까 상장 이후에 슈팅 나왔던 그리고 조정을 계속 받았던 이 고점을 쭉 선으로 이어보면요. 계속 동일하게 저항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지점을 어떻게 지금 현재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됐죠. 즉 추세 전환이 예상되는 종목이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이번 금리 인하의 가장 큰 수혜 종목은 이 아반티스 종목이 아닐까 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아반티스 종목도 결국에 이러한 상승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요. 먼저 시장을 분석을 했고 그리고 이내에 들어오는 이러한 거래량을 유심히 지켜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공유받으신 구독자분들 정말 축하드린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아반티스 다음으로 강력한 신호가 등장한 종목도 하나 발굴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바로 지금 보이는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파란색 화살표가 하나 등장을 했죠. 이게 무슨 화살표냐? 바로 매수 시그널입니다. 이거를 대표적으로 리플 종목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 이 신호가 보이실 겁니다. 이게 실제 세력들이 사용하고 있는 매수 매도 사인이죠. 그래서 이 리플 종목 단순하게 파란색일 때 매수에 들어가서 빨간색일 때 매도, 파란색 매수, 빨간색 매도, 파란색 매수, 빨간색 매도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해볼 수 있었고 이 지표를 사용했기 때문에 리플 종목으로 꾸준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빨간 라인, 즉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종목은 추후에 매수 사인이 나오면 그때 들어가 볼 생각이고요. 중요한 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이 현재 매수 시그널이 나온 대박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최근 가격 흐름 어땠어요? 오히려 바닥권을 조금 이렇게 다져주면서 약간의 조정이 나왔지만 하방을 잘 버텨주는 모습, 즉 바닥을 잘 다진 모습입니다. 그런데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크게 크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 말 뜻은 결국 세력들이 조용히 몰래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런 물량 매집이 끝나 본격적으로 우상향을 만들려는 계획인 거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실제로 거액을 주고 세력들이 사용하는 지표를 사온 것이기 때문에 이 시그널이 나오자 매수 사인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아반티스 다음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단 제 영상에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지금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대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지금 보고 있는 영상 밑에 이런 식으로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이라고 하면서 이 파란색 글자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요. 모바일로는 이렇게 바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수 있게, 그리고 컴퓨터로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문조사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면 인증 완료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참여해 주신 그분들은 제 구독자분들이다 라고 판단하에 지금 이 매수 시그널이 나온 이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문자로 알려드릴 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아갈 수 있는 이러한 정보들과 심지어 여기 보이시면 손절가까지도 같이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저 역시 신이 아니고 시장에 100%라는 건 없기 때문에 투자할 때 많이 불안해하시는 구독자분들의 리스크를 줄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자 받으시고 실제로 도움받아가신 구독자분들이 고맙다고 연락 정말 많이 주시고 계신데 일일이 다 답장 못해드린 점 죄송하고, 여러분들이 꼭 지금 현재 강력한 우상향 흐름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하는 이 종목 받아가셔서 행복한 투자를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이 종목에도 지표를 통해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종목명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지표를 적용한 이후 정보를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지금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에 대한 진단도 한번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모든 내용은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100% 무료로 진행하는 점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